그러면은 조금 아쉬우니까 알리에서 산 것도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짜라란! 모몽가 안경 케이스입니다. 방금 와서 비닐도 그대로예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모몽가가. 치이카와 딱 보는데 뭔가 그 주인공 더빙 목소리라고 해야 하나요? 좀 뭔가 제가 더빙 버전 말고 원작을 딱 들었는데 진짜 뭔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모몽가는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데 보이시나요? 찍힘! 여기 찍힘! 여기도 찍힘! 안을 열면 예쁜 살구색입니다. 그냥 싸니까 한번 사봤어요. 요거는 2,000원 정도밖에 안 했어요. 그냥 귀여운데 2,000원? 살만하다. 그래서 샀고, 요로롱! 똑같이 모몽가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짜라란! 쿠로미 케이스를 쓰고 있어요. 요 케이스가 너무 좋은 게 여기가 열려요. 이게 열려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쓸 수도 있어서 너무 편해서 쓰고 있는데 요 앙큼한 모몽가의 매력에 빠져버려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얘도 한 몇천 원 줬던 것 같아요. 1,000원? 2,000원? 3,000원? 3,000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근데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요. 어머, 내 얼굴. 이게 하얀색이라서 이게 햇빛에 또 변색이 될까봐 제가 또 그게 문제긴 하죠. 뿅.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얘도 귀엽게 모몽가부터 시작해서 얘네들 얘가 이름이 뭐죠? 얘가 히레카와? 히레카와? 아무튼 그랬는데 귀여워요. 알리에서 샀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체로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조금 제가 다이어리에 붙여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우사기! 우사기예요. 우사기 진짜 너무 귀여워요. 다들 그거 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 우, 나, 나, 우나, 우나나, 냐하, 냐하, 뿌리! 거린 게 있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우사기에게 빠져버렸습니다. 얘네들은 다 같이 손잡고 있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 얘네들은 개당 2,000원인가 줬던 것 같고요. 뿅. 또다시 모몽가. 얘네들은 뜯어서 쓰는 테이프인데 이게 무슨 키스컷 테이프? 뭐 그렇대요. 이게 근데 역시 정품이 아니라서 퀄리티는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근데 뭐 저 혼자 쓸 거니까 나쁘지 않아가지고 몇 개 없어서 한 2개 샀습니다. 얘도 한 2,000원인가 3,000원 줬을 거예요. 메론빵 먹는 모몽가 너무 귀여워요. 쭝 쿠로미! 얘도 똑같이 알리에서 샀어요. 스티커인데 얘네도 뭐 키스컷 같은 느낌으로 있는 아이인데 뭐야, 뜯어졌네? 뜯어진 김에 보여드려야지. 얘네들 표정 봐. 너무 앙큼상큼해. 귀여워요. 너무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귀여웠어요. 갑자기 나타난 혼종 커비입니다. 얘 똑같이 키스컷으로 되어 있고요. 그냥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동글동글하고 핑크색이고 귀여워서 샀다. 구매를 했다. 얘는 고양이 버전입니다. 제가 또 동물 중에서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말 귀엽게 되어 있어요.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루룽 스티커들입니다. 하하, 귀여워. 우사기만 들어있는 이 팩을 하나 샀고요. 아, 얘는 전체로 들어가 있는 팩이고요. 얘가 우사기만 들어가 있는 팩. 그리고 귀여운 산리오 스티커들도 있고요. 얘도 단체 컷이에요. 안 보이시겠지만 얘 근데 스티커가 커서 다꾸에 이게 잘 맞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딘간 쓰겠지. 짜란! 그리고 이거는 알리에서 산 건 아니고 쿠팡에서 샀어요. 이제 다꾸 하는데 요런 게 있으니까 굉장히 꾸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0,000원인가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요렇게 4가지 버전이 들어가 있는데 10,000원이었습니다. 하나는 핑크색, 예쁜 보라색, 아유 안 보이네. 보라색, 시원한 하늘색, 그리고 뭔가 안정감이 있는 초록색까지. 짠! 이제 택배깡은 다 끝났고요. 이제 첫 만남인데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너무 주저주저 떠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앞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꾸미는 거, 제가 좋아하는 거 소개해드리는 거 영상을 찍어서 올릴까 싶은데, 그냥 택배깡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일상 유튜버가 되고 싶은 경향이 더 많거든요. 제가 바라는 쪽도 그런 쪽이고 조금 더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가지고 접하게 된 게 유튜브였어요. 그래서 조금 자주 만나고 싶다는 말이 이렇게 빙빙 돌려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해요. 안녕!